롤.
자, 얼굴은 안 나와도 되고.
아, 다시 그래요?
자, 오늘은 주문을 하고 두 달을 기다린 RCZ 기어봉입니다. 여기 보시면 순정 1세대 처음 나왔던 RCZ 기어봉인데요. 약간 오래돼가지고 약간 헐거워졌죠? 요거를 유제품 프랑스에서 왔습니다. 두 달 걸려서. 이 기어봉은 RCZ R용입니다. 그러니까 신형 기어봉이죠. 이거 안에 내용물을 보니까 융으로 기스나지 말라고 이렇게 신경 써서 보내주네요. 자, 이게 RCZ R 기어봉입니다. 우선 좀 다르죠. 퀄이 구형, 신형. 기어 교체 방법은 빼고 끼고. 자, 그러면 구형을 뽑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교체 방법은 잡아 당겨서 위로 뽑아주시면 됩니다. 밑에 홈이 세 군데가 있어요. 그러면 똑같이 여기도 홈이 세 군데가 동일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이쪽에 있는 홈 위치를 정확히 똑같이 맞추셔서 그대로 끝! 소리가 났죠? 뚝 하고 짜잔! <laughs> 감성 튜닝. 갑자기 한 50마력 올라간 것 같아요. 자, 촬영하는 스미스도 만져봐.
아, 만져봐도 됩니까?
만져도 되지.
<laughs> 아, 예.
매끄럽게 만지네.
야릇하게 좋습니다.
<laughs>
제가 딱 만져보니까 느낌이, 저도 수동차를 몰아서 잘 알지만은 지금 이 시프트가 굉장히 묵직해요. 전에 거 한번 줘보세요. 이것도 묵직하긴 한데 이거보다 뭔가 이 굵직하게 더 나오는 느낌이 굉장히 그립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근데 겨울에 춥겠어요? <laughs> 알루미늄이라.
장갑 끼면 돼. 자, 오늘은 RCZ 푸조 수동 뭐 똑같이 다 동일하죠. 기어봉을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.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
자, 후진 낼 때 위로 당기죠? 네.
이렇게 올려서 안쪽으로 후진 소리 나죠?
예.
다시 누르면 풀립니다. 자, 교환 작업 끝!
끝.